기적의 생존 이야기. 일본 쓰나미 참사. 안녕하세요. 오늘은 2011년 동일본 대지진과 쓰나미 참사에서 한 사람이 어떻게 살아남았는지 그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릴 것입니다. 3월 11일 규모 9.0의 강력한 지진이 일본을 강타했고, 이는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쓰나미를 불러왔습니다. 엄청난 파도가 해안가 도시들을 삼켜버렸고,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일부 생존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중 한 생존자는 고이치의 이야기를 통해 기적적인 생존을 엿볼 수 있습니다. 고이치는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을 보고 즉시 가장 높은 건물로 향했습니다. 건물 꼭대기로 올라가면서 그는 무너지는 건물들과 주변에 침수된 지역을 목격했습니다. 파도가 집과 차량을 휩쓸고 갔지만 고이치는 용기를 잃지 않고 계속해서 건물의 계단을 올랐고, 결국 건물 지붕에 도달하여 자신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수일 후 구조대가 그를 발견했을 때 그는 녹초가 되어 있었지만 차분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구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바람직한 위기 대응과 생존 본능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비록 참사는 예측할 수 없으나 생존 의지와 신속한 행동으로 어떻게 누군가가 생명을 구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고이치의 이야기는 모든 확률을 뛰어넘어 살아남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고이치의 구조 이후 그 지역은 재건을 위한 희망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생존자들의 경험과 교훈은 재난 대비를 위한 중요한 기초자료로 활용되어 안전교육과 정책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날도 그날의 기억은 일본뿐 아니라 전 세계의 재난에 대한 경각심을 일으키며 더 나은 대응과 준비를 위한 움직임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고이치가 남긴 우리 모두에게 전하는 또 다른 기적입니다.